정계야화와 관련해서는 그게 이제 광복 이후부터 정계에 있었던 여러 가지 그 사건들 이런 거를 드라마로 만들어서 그걸 방송을 했는데, 물론 성우들이 전부 그 실제 있었던 사람들 성대 묘사를 아주 흥미롭게 했고, 그 방송극을 김기팔이라는 극작가가 썼는데, 그 김기팔이라는 극작가가 그런 옛날에 단순히 있었던 정치적인 사건을 묘사하고 재생하는 것이 아니라 뭐 그걸 하면서 굉장히 그 비판적인 시각으로 그걸 구성을 했어요. 그래서 굉장히 인기가 있었는데, 그 자유당 때 사건 이런 것들이 꼭 그 당시 박정희 군사정권의 행태하고 아주 이상하게 금방 그 청취자들이 아, 저게 몇십 년 전 사건이 아니라 오늘의 일이다 이렇게 느끼도록 극본을 쓰고 연출을 하고 드라마를 만들었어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굉장한 그 쾌감을 느끼고 굉장히 청취율이 높았어요. 그런데 이제 그 박정희 일당의 귀에는 마치 그 자기들을 비판하고 조롱하는 그런 걸로 들렸던가 봐요. 사실은 또 그랬고. 그래서 아마 그거를 우리 나오기 직전에 아마 그걸 우리가 파업하고 하니까 광고도 못하게 하면서 프로그램도 중단시키게 그 압력을 가했는데, 실제로 아마 우리가 그 사건이 일어난 거는 본방송을 하고 그 다음날 재방송을 하게 됐는데, 아마 어디서 지시가 내려와서 재방송 테이프 틀지 마라, 재방송 하지 마라 이렇게 된 모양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그 밤새 그 주조에 모여서 농성하고 항의하고 해가지고 우리가 그것도 우리 물리력으로 테이프를 걸고 그 방송을 나가게 한 그런 일도 있었어요.
부연 설명을 하자면 정계야화는 처음에 대담 프로그램이었어요. 그러다가 이제 드라마로 바뀌고 그때 이제 지금 고인이 됐지만 우리 동기생이 이제 이병주 씨가 이제 연출을 했고 김기팔 씨가 대본을 쓰고 그렇게 프로였는데 그게 문제가 됐던 게 정계야화 중에서 말의 향연이었어요. 그 말의 향연이 자유당 시대 때 얘기인데 꼭 그 유신 당시에 얘기하고 똑 맞아 떨어져 갖고 본 방송은 나갔어요. 본 방송은 나갔는데 재방송을 못하게 하면서 방송국 PD들이 그 재방송을 막은 그것 때문에 그 전원이 다 동참하지 않았나는 그게 계기가 됐던 거죠. 말의 향연을 그 재방송을 막은 것 때문에.
12.4 사태라든가 그다음에 백지 광고의 일련의 저거 하기 전에 전서부터 사실 그 뭐 신문 편집국도 마찬가지지만 이 방송국도 그러한 그 이 전체적으로 보면 그런 이 저항의 어떤 의식들, 뭔가 그 전부 다 이 불만, 자기 현재 소속에서의 제작의 자유로움 뭐 이런 건 다 이 향유를 하고 있었지만은 뭔가 답답함 뭐 이런 거를 다 느끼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뭐 다들 모여서 이게 뭐 할 때마다 좀 약 그 이 좀 이 술집에서나 이런 데마다 좀 그런 이제 울분이 좀 오가고 했는데, 그것이 이제 12사로 나오고 그 다음에 백지광고 나오면서 사실 본물 터지듯이 자기가 하고 싶었던 얘기들을 갖다가 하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그 뭐 이제 기양 뭐 버린 몸 뭐 이런 식으로 그 당시 12사 나고 나서는 12사 나고 나서 이제 뭐 검열 이제 우리 절대 받지 않겠다. 뭐 정보부 출입 뭐 하지 말라. 정부에 우리가 그 간섭 안 받겠다. 뭐 그러니까 이제 방송 제작도 이제 막 이제 그런 방향으로 이제 움직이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특히 이제 제작 일부 소속으로 이제 주로 사회에 성 있는 그런 그 교양 프로그램 뭐 이런 걸 이제 좀 많이 이제 취급을 했는데, 그 당시 제가 맡은 프로그램은 DBS 리포트라고 고준환 기자하고 같이 그걸 했어요.
그래서 그냥 뭐 그냥 그 당시에 고전환 기자가 애를 잘 됐다 해서 인혁당 그냥 건드렸죠. 예? 인혁당 건드려가지고 그냥 막 그냥 쑤셔놨죠. 그러니까 그냥 뭐 청와대에서 아주 발칵 뒤집어졌습니다 그때. 예? 아, 진짜 제일 자기들의 아킬레스건을 갖다 건드려 놨으니까는 인혁당을. 그래, 가족들만 그래 해가지고,
인혁당 가족들 최초로 녹음 인터뷰하고 녹음해서 방송한 사람입니다.
아, 예. 예.
육성을.
그래가지고 그냥 완전히 그냥 터트려 놨죠. 그냥 그래가지고 이제 저거 그 다음에 이제 그냥 이제 백주 광고 이제 딱 나오고 나서부터는 시민들 소리가 좀 많습니까? 그게 좋은, 좋은, 좋은 소리가 듣고 싶은 얘기가 좀 많거든. 굉장히 많았죠. 그러니까 뭐 그냥 갖다 대기만 하면 그냥 줄줄줄줄줄 막 나왔습니다. 그냥 이 정부에 대한 이 얘기, 그냥 이 반체제 얘기들이 그 당시 얘기하면 반체제죠.
예.
그냥 막 나와가지고 그거 아주 자유스럽게 아주 그냥 속 시원하게 한번 한번 한 적이 있었어요. 그냥 계속 그런 것들이 그런 방송의 그 문화, 전체적인 그 방송 그 전체 동아방송의 그런 문화들이 응집이 돼가지고 폭발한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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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혹시 당시에 지금 말씀하신 그 격려 광고의 그 육성 혹시 그 녹음된 게 지금 남아 있을까요?
아이고 없죠. 이제는 그 녹음력이 없죠. 예, 예, 예.
전혀 없을까요? 어디
아마 그 없을 거예요. 아마 다 없애버렸을 겁니다.
이미 찾아봤겠죠?
아마 그거. 예, 예.
예. 근데 결국 이제 발견하지
없애버렸을 겁니다.
우리는 몸만 새벽에 몸만
못했겠죠.
몸만 쫓겨나와서.
예. 예.
한 일주일 이상 농성하다가 폭도들에 의해서 아무것도 녹음 테이프든 뭐 그동안에 내가 만들었던 거 전혀 못 가지고, 예.
예. 예. 예. 예. 예.
몸만 그 3월 17일 새벽 우리가 아마 한 일주일 이상 집에 못 가고 아마 농성 투쟁을 했을 거예요.
예. 3월 17일. 예. 새벽에. 예.
그 마지막 날 새벽에 3월 17일에 쫓겨나오면서 아무것도 못 가지고 자료라든지 뭐 못 가지고 그냥 살아만 나왔어요.
예.
쫓겨나왔으니까 일체 이런 이 사람들이 녹음한 프로그램이라든지 뭐 이런 거 전혀 없었어요. 근데 우리가 녹음할 때, 아니, 그 <laughs> 농성할 때 그 눈물 나는 얘기는 그 우리 밥을 먹을 수 없잖아요.
네.
그 정문이 꽉 막혀 있으니까 경찰들이. 그런데 어떻게 그 인혁당 가족들이 우리 굶는다고
김밥.
주먹밥을 해왔는데 이 밥을 고기를 아주 잘게 다져가지고 그 밥하고 잘 버무려 가지고 아마 한 공기 한 끼 충분할 정도의 둥그렇게 크게 해가지고 그걸 김으로 싸가지고 그걸 막 이렇게 바구니에
예. 예. 주먹김밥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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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담아가지고 왔어요. 그래서 우리가 인혁당 가족들의 눈물의 밥을 먹으면서 농성을 했어요. 근데 우리 쫓겨나오지 말자. 인혁당 8명인가 사형 당했어요. 그래서 혹시 그런 게 우리가 너무 인혁당을 그동안에 그 사람들이 전부 감추고 있었던 거를 방송을 통해서 혹은 또 신문을 통해서 명동 성당 기도회를 통해서 국민들한테 알리려고 했기 때문에, 아, 이거 이 사람들 그냥 놔둬서는 안 되겠다. 이 사람들 죽여버려야 되겠다. 그런 결정을 내리는데, 혹시 우리가 한 방송, 우리가 한 제작이 그게 그 중에 하나 원인이 됐을까 그런 생각을 하면, 차라리 그냥 우리도 모른 채 하고 있었던 게 오히려 그 사람들 죽지 않게 할 수도 있었지 않나 그런 회한도 있습니다.
예.
이 사람이
그러니까 신영관 비서위원님이 바로 인혁당 가족들의 이야기를, 예, 육성을, 예,
인혁당 가족 목소리 최초로 방송을 통해서 내보낸 사람이, 이 사람도 그 사람들 죽는데 역할을 하지 않았나 그런 생각도 드네. 그건 아니지.
당시에.